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이 역적이라 규탄한 기자가 독도에서 진실을 고백한 겁니다. 강경 우익의 중심에 있던 그녀가 태극기 앞에서 눈물을 흘렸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조작이 아니었습니다. 태정관 지령, 미국 해군 지도, 대한제국 칙령 모든 증거가 하나의 진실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알던 독도 이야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엔에이치케이 탐사보도국의 사무실에서 저는 언제나처럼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사토 아야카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지 벌써 삼십 년이 넘었더군요. 어릴 적 한국계 아버지를 부정하고 어머니의 성만 따랐던 제가 이제는 일본 최고의 탐사 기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객관적이고 냉철한 저널리스트라고 평가했죠. 그런데 그 객관성이란 게 사실은 제 정체성을 숨기기 위한 방패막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일본인 사토 아야카를 연기했고 그 연기는 어느새 제 삶 그 자체가 되어버렸더군요. 한국 관련 기사를 쓸 때마다 더욱 냉정해지려 애썼고 그런 모습이 상사들에게는 신뢰를 주었나 봅니다. 특히 영토 문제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강경한 입장을 취했죠. 제가 한국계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인사과 직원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완벽한 일본인으로 엔에이치케이의 간판 기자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기획 다큐멘터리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주제는 독도 문제의 진실을 파헤치는 것이었죠. 편집국 회의실에서 저는 자신 있게 발표했습니다. 한국의 독도 주장은 조작된 선동이며 우리가 그 허구를 낱낱이 밝혀낼 것이라고 말이죠. 팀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고 일본 외무성과의 협력도 비공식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외무성에서 제공한 자료들은 모두 우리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것들이었더군요. 에스엔에스에 예고편을 올렸더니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사토 기자가 드디어 진실을 밝힌다며 기대감을 표하는 댓글들이 쏟아졌죠. 동료들과의 회식 자리에서 한 선배가 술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이번에 한국을 확실히 눌러야 한다고. 그래야 더 이상 시끄럽지 않을 거라고 말이죠. 그런 와중에 뜻밖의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한국 외교부 산하 기관에서 공동 사료 열람 프로젝트에 참여해달라는 것이었죠. 처음엔 거절하려 했지만 편집국에서는 대외적으로 균형 잡힌 시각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며 참가를 권했습니다. 물론 속마음은 달랐겠죠. 그냥 형식적으로 갔다 오라는 것이었고 절대 한국 측 주장에 넘어가지 말라는 당부가 이어졌습니다. 저 역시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 측의 억지 주장을 더욱 명확히 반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저는 속으로 비웃었더군요. 아무리 그럴듯한 자료를 보여줘도 진실은 바뀌지 않는다고 말이죠. 김포공항에 도착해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먼저 독도 이야기를 꺼내시더군요. 순간 당황했지만 애써 무표정을 유지했습니다. 서울 외교센터에 도착했을 때 한국 측 연구원들이 정중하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의 첫 제안은 의외였습니다. 일본 측 사료부터 열람하시겠냐는 것이었죠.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차피 우리 자료가 더 확실할 테니 문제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첫 문서를 펼친 순간 제 확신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이라는 문서였는데 거기엔 분명히 적혀 있었더군요. 독도는 일본과 관계없다는 내용이 말이죠. 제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고 더욱 충격적인 건 이게 일본 정부의 공식 문서라는 점이었습니다. 담당 학자가 조용히 설명을 이어갔고 저는 반박하려 했지만 원문과 번역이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건 예외적인 문서일 거라고 스스로를 달래려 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불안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본 은주시청합기라는 문서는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의 서북 경계가 오키섬까지라고 명확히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이 문서는 일본에서도 존재를 알고 있었지만 늘 무시해왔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엔에이치케이에서도 이런 자료들은 의도적으로 배제했었죠. 한국 측 연구원들은 아무런 과장 없이 담담하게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정중했고 감정적이지 않았으며 오로지 사실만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점점 제가 알고 있던 진실이라는 것이 얼마나 편향된 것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더군요. 회의실을 나오면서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 찼고 가슴은 답답하기만 했죠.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제가 해온 일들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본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진행 상황을 묻는 전화였는데 목소리에는 경계심이 가득했더군요. 조심하라는 당부와 함께 상대방의 프레임에 말려들지 말라는 경고가 이어졌습니다. 편집국장은 직접 영상 검열을 하겠다고 했고 불필요한 동정심을 유도하는 장면은 모두 삭제하겠다고 못을 박았죠. 저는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다고 둘러댔지만 사실 제 내면은 이미 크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저는 태정관 문서를 다시 꺼내 보았습니다. 몇 번을 읽어도 내용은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선명해질 뿐이었죠. 문득 어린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한국계 아버지를 부정하고 일본 성만 따르기로 했던 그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짐을 싸서 떠나셨죠. 그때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느꼈을 그 답답함과 서러움이 어떤 것이었는지 말이죠. 다음 날 독도재단에서 현장 방문을 제안했습니다. 처음엔 거절하려 했지만 진정한 저널리스트라면 현장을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울릉도에서 헬기를 타고 독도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동해 바다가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멀리서 점처럼 보이던 섬이 점점 가까워지더니 이윽고 그 모습을 드러냈죠. 헬기에서 내리자마자 초병이 정중하게 경례를 했고 바람에 펄럭이는 태극기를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왜 그랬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어쩌면 그동안 부정해왔던 제 안에 무언가가 반응한 것일지도 모르죠. 섬 곳곳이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었고 실제로 사람들이 생활하고 있다는 흔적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늘 무인도라고 주장했는데 그게 얼마나 터무니없는 거짓말이었는지 눈으로 확인하게 된 거죠. 섬을 둘러보는 내내 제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어민 김성도 씨 가족과의 대화는 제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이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다는 이야기, 바위 하나하나에 붙은 이름들의 유래를 들으며 저는 깨달았죠. 이곳은 단순한 땅덩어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이 깃든 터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한 꼬마가 저에게 다가와 물범바위를 가리키며 자랑스럽게 설명하더군요. 그 아이의 눈빛에서 저는 이 섬에 대한 순수한 애정을 보았습니다. 바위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았는지 느꼈습니다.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거짓말들, 객관성이라는 가면을 쓴 편견들이 제 삶을 지배해왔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죠. 돌아가는 헬기 안에서 저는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 눈물이 후회 때문인지, 부끄러움 때문인지, 아니면 늦은 깨달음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말이죠. 섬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변한 건 오직 저뿐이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저는 다시 국립기록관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스스로 더 많은 자료를 보고 싶었거든요. 천구백 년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직접 확인했을 때 석도가 울도군 소속이라고 명시된 것을 보았습니다. 미군이 천구백사십칠 년에 작성한 지도에서도 독도는 분명히 한국 영토로 표기되어 있었죠. 이런 증거들이 왜 일본에서는 철저히 무시되었는지 저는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진실이 불편했기 때문이었죠. 제가 준비하던 다큐멘터리의 방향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한국의 주장을 반박하는 내용이었지만 이제는 일본 문서를 통해 한국 영토임을 확인하는 내용으로 변하고 있었죠. 에스엔에스에 독도 사진을 올리며 진실은 종종 멀리 있지 않다는 글을 남겼더니 본사에서 즉시 전화가 왔습니다. 이런 방향으로 방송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경고였죠. 편집부 후배가 조용히 제게 물었습니다. 이 싸움에서 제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고 말이죠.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조직과 시스템을 상대로 혼자 싸운다는 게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말입니다. 하지만 이미 제 안에서는 무언가가 변해버렸더군요. 진실을 알고도 외면한다면 그건 기자가 아니라 선전원일 뿐이니까요. 저는 외교부 담당자에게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방송은 아마 나가지 못할 거라고 말이죠. 그러자 김 연구원이 조용히 다른 제안을 했습니다. 국회에서 강연 요청이 있었는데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물었죠. 망설였지만 적어도 그곳에서는 진실을 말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송은 막을 수 있어도 사람의 목소리까지 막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새로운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서울 국회의사당에 도착했을 때 준비된 강연장은 이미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의원들과 학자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듣기 위해 모여 있었죠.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꺼내 들었지만 준비한 원고는 이미 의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마이크를 잡고 심호흡을 한 뒤 저는 첫 문장을 시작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 탐사보도국의 사토 아야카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기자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라고 말이죠. 청중들이 숨을 죽이고 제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죠. 어떻게 편견을 가지고 한국에 왔는지, 그리고 그 편견이 어떻게 무너졌는지를 담담히 고백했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의 공식 문서들이 오히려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증명한다는 사실을 설명했을 때 강연장은 술렁였죠. 진실은 때로 불편하지만 그래도 말해줘야 한다고 저는 믿었습니다. 강연이 끝난 후 일본 언론들은 저를 맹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망언 저널리스트라는 딱지가 붙었고 엔에이치케이는 즉시 정직 처분을 발표했죠. 계약 해지 검토에 들어갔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더군요. 오랜만에 거짓 없는 진실을 말했다는 해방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한편 제 강연 영상은 유튜브에서 빠르게 퍼져나갔고 조회수는 삼백만을 넘어섰죠. 한국 네티즌들은 댓글로 감사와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었습니다. 당신의 용기에 감사한다는 말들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죠. 서울 거리를 걷다가 한 아주머니가 저를 알아보고 다가오셨습니다. 따님 같다며 힘내라고 어깨를 토닥여 주시더군요. 그 따뜻한 손길에 문득 아버지가 떠올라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비로소 제 정체성을 받아들이게 되었다고, 더 이상 숨지 않겠다고 말이죠. 한국계 일본인이라는 제 뿌리를 부정하며 살아온 세월이 얼마나 부질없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진실을 외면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도 알게 되었죠. 조국에서는 배신자로 낙인찍혔지만 한국에서는 용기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이 오히려 저를 자유롭게 만들어주었더군요. 프리랜서로 전향하기로 결심했고 서울의 한 출판사에서 칼럼 기고 제안을 받았습니다. 제목은 나의 고백, 독도와 나의 이주일로 정했죠. 일본어와 한국어로 동시에 발행되었고 예상외로 일본 내 일부 지식인들 사이에서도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모든 일본인이 진실을 외면하는 것은 아니라는 희망을 보게 되었죠. 몇몇 일본 시민단체에서 공개 토론을 요청하는 메일이 왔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도쿄로 돌아가 첫 강연을 시작했죠. 적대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저는 담담하게 제가 본 것과 느낀 것을 전했습니다. 한 청중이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일본인이냐고 말이죠. 저는 잠시 생각한 뒤 대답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일본인이라면 그렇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 대답에 일부는 야유를 보냈지만 또 다른 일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변화는 늘 작은 균열에서 시작되는 법이니까요. 강연을 마치고 나오는데 한 젊은이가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자신도 진실을 찾아가겠다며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그 순간 저는 제가 한 선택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독도에서 찍은 사진들을 다시 꺼내 보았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기며 그날의 기억을 되새겼죠. 어민이 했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했습니다. 여긴 우리 삶이에요. 라는 그 단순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담은 말이 말이죠. 태극기가 펄럭이던 모습, 경례하던 초병, 친절하게 안내해주던 해양경찰, 모든 것이 어제 일처럼 선명했습니다. 그 작은 섬은 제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사실은 모든 것이었다는 깨달음을 칼럼에 썼습니다. 국회 강연 때 받았던 책자를 다시 펼쳐보니 거기엔 수많은 증거 자료들이 빼곡히 정리되어 있었더군요. 한국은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증명했을 뿐입니다. 라는 문구가 특히 인상 깊었죠. 책의 마지막 장에 저는 연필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진실은 국경을 넘는다. 라고 말이죠. 일본으로 돌아온 후 뜻밖에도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 요청을 받았습니다. 주최 측에서는 많은 고민 끝에 저를 초청했다고 하더군요. 학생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물었죠. 그 섬에 가면 뭐가 있나요? 라고 말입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진실이 있고 무엇보다 사람이 있다고 말이죠. 또 다른 학생은 자신이 최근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다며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일본의 젊은 세대 중에서도 변화를 꿈꾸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에 희망을 느꼈죠. 우리 세대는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이런 목소리들이 모여 언젠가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고 믿습니다. 강연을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변화는 느리지만 분명히 시작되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프리랜서 저널리스트로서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취재를 합니다. 두 나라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새로운 꿈이 생겼거든요. 마지막으로 독도라는 키워드로 긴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죠. 무릎 꿇은 섬 앞에서 라고 정했습니다. 본문에는 독도의 역사와 제가 겪은 변화, 그리고 진실을 향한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 기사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썼죠. 그 섬은 변하지 않았다. 변한 건 나였다. 라고 말입니다. 한국어와 일본어, 영어로 동시에 공개했고 유엔 언론인 협회에서도 이를 공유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작은 파문이 점점 큰 물결이 되어 퍼져나가는 것을 지켜보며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속삭였죠. 감사합니다. 독도, 그리고 한국, 이라고 말입니다.